네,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삼성전자 우리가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를요 오늘 내일 하면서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대들보 이 삼성전자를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정확한 이 목표가 공유까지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세워드리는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절대로 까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대응하실 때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매일매일 아, 촬영을 해서 올려드렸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매매를 어떻게 좀 진행을 했었냐면, 이 하단권에 올 때마다 또 어떻게 했어요? 매수 타이밍을 잡고 매수를 계속해서 이어갔었죠. 자, 그런 이유가 뭐였냐면, 잘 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이 라인 안 깨는 데가 어디예요? 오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아무리 많이 올라왔다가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어냈더라도요, 이 오만 오천 원에서 지지 라인이 계속해서 형성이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아, 이 주가가 내려왔을 때는 여러분들 제가 뭘 고민하라고 합니까? 주가 내려올, 내려왔을 때는 매수를 고민하라고요. 오히려 주가 올라갈 때 매도를 고민하라고 하죠. 그러면 결국에 지금 여기서 버텨주다가 소화하는 구간 만들고 본격적으로 또다시 이제 돌파가 시작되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사실 수익권에 있으실 거예요. 개인도 그렇고요. 지금 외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어때요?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웬만한 분들은 다 수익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여러분들도 아마 삼성전자 다들 빨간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삼성전자가 뭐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었지만 이런 이슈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수 있냐라는 걸 고민을 해봤을 때는요, 여러분들 저는 한번 출렁이는 움직임이 아, 나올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잘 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과거의 이 흐름들을 보더라도요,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 같이 매매를 어, 예전에, 정말 예전이에요. 이, 한 이 년 전인 것 같은데, 그쵸? 이십삼 년도쯤이었던 것 같은데, 자, 여기서도 매매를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잘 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얘네들의 좀 패턴이 있어요. 정말 좋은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정말 좋은 호재들이 많이 나왔을 때는 한번 어떻게 해요? 죽였다가 가요. 죽였다가. 자, 여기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은 한번 죽이는 움직임 보여주죠. 죽였다가 이런 식으로 쭉 끌어 올렸단 말이에요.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리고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도 어때요? 변동성을 계속해서 주면서 올려요. 여러분들 보이죠? 결국에는 이 구만 전자였을 때, 예전이죠. 정말 오래전에 이 구만 전자였을 때를 도착을 했었고요. 지금 하락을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큰 파동으로 봤을 땐 좋아요. 그러니까 큰, 그러니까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정말 내가 한 십 년 보유해, 보유해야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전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이제 주식 트레이더 입장으로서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먹을 구간들이 지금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구간에서 이 칠만 천 원대를 다시 올라왔다는 게 굉장한 의미를 가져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외신 레포터나 이 삼성전자의 아, 뭐 공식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뒤져보다고 보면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번에 칠십사 점 육조 원을 찍었죠. 그러면서 영업이익도 같이 사 점 칠조 원이 발생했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디디알 파이브가 지금 확장성을 가져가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삼성전자 쪽에서는 이 주당 삼백육십칠 원에 대한 아, 배당을 또 이제 이야기가 나왔죠. 총 이, 이천, <clears throat> 죄송해요. 이조 사백오십사억이고요. 지금 기준일로 봤을 때 약 구 점 팔조 원 정도가 좀 들어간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가장 변수가 됐던 게 삼성전자가 아, 요거였죠. 여러분들 뭐였습니까? 이 엔비디아 쪽과의 이야기였단 말이에요. 그쵸? 이 엔비디아의 이 십이 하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공급하느냐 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 하반기 납품업체에 대해서 좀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납품을 했죠. 여러분들 원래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에이치비엠 십이에 대해서 납품을 했었는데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이 납품을 성공시켰단 말이야. 지금 뭐 일렉트로닉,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 어 제가 또 이 정확하게 보고 이 메모리 사업들을 또 이제 이렇게 파악을 좀 해놨어요. 여러분들 요거 레포트 파일 필요하신 분들 있죠. 한번 읽어보실 분들, 아, 제가 한글로 보내드릴게요. 번역해서. 아, 요거 만약에 필요하다면요, 저한테 삼성전자라고 문자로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바로 전송 드릴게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문자로요. 삼성전자 이 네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지금 봤던 요 레포트 파일 있죠? 아, 요거 같이 좀 전송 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파운드리 쪽에서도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봤을 때도 어때요? 브이디와 여러 가지 면에서도요, 훨씬 더 이 대중 칩에 대해서 더 성숙하게 이런 모습들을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아, 제가 이거 다 못 읽어드려요. 여러분 죄송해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거 다 읽어드리려면. 그래서 문자로 아, 삼성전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레포트 파일 어, 전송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핵심 이슈들의 아, 잠깐만요. 요거 말고 남아있는 이슈들을 좀 볼게요. 잘 봐요.
지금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남아있는 이 호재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십이 하이 납품에 대한 확장으로 뉴스플레이가 되고 있죠. 양산에 대한 물량이 확인 시에 레벨업이 또 가능하고요. 레벨업이 된다고 하면은 매출액에도 또 영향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양산 ramp-up에 대한 신모바일 에스오씨에 대한 양산 성공, 주요 고객시 파운드리의 가동률이 높아진다는 이야기가 있죠. 아무래도 메모리 사업부다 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메모리 쪽과 이야기가 나올 거고, 분명히 티에스엠씨와 더불어서 엔비디아 쪽과 또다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팔란티어에서도 여러분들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약간 이제 좀 긴밀하게 좀 만나고 있는 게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 이거 넘어간다고 하면은 글쎄요, 여기서 좀 조정을 줬다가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 번에 넘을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이게 바로 대형주의 아, 움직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외인들의 흐름을 보자고요. 잘 봐요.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삼성전자에 대해서 다시 팔고 있었어요. 그쵸? 근데 지금 몇 월을 기점으로요? 오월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엄청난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오십 퍼센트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그럼 이들이 오십 퍼센트씩까지나 이 삼성전자를 매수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더 큰 그림 그리서, 그리기 위해서겠죠. 여러분 지금 수급 분석이니까요. 어, 나가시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수급 분석하는데 나가시면 잘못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외인들의 움직임을 또 봐야 되는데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지금 누가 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요, 팔백이십만 주를 샀고요. 우비에스 증권에서 사백만 주, 지금 골드만삭스 대형 세력이죠. 얘네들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요, 엄청나게 매수세를 쏟아붓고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여러분들 주가 계속해서 올라갈 줄 알고 착각하고 있다가 이런 하한가 흐름 혹은 하락 추세로 바뀌었을 때 대응 못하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수익권 다 반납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 본전이 안 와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꼭 제가 세워둔 이 레포터 파일 읽어보시면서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텔레방에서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레포터 파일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제 삼성전자 말고도요, 지금 거의 모든 종목들을 레포터 파일을 아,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우리 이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영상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문자로 구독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이 레포터 파일 보시면서 아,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텔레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마음 편히 들어오셔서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추가적인 거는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매를 할 때 실수하지 말자 다짐은 합니다. 근데 혼자 매매하시다 보면은 어때요?
올라갈 자리인데 놓치고 내려갈 자리인데 어떻게 합니까? 손절 안 하고 있다가 잔뜩 손실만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정말로 뭐 내부자들만 들을 수 있는 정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챗 지피티 시장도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가지고 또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라이브 방송을 항상 드려드리고 있죠. 매일 아침 여덟 시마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우리가 또 실시간으로 소통방 안에서 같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단 말이야. 이제는 이천삼백 분이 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요 방법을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들이 매일 급등주 두 개씩 받아 먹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때요? 세력들을 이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 장기적인 전략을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단타 화살표랑 검색기 같이 좀 제공을 해드릴 거고, 자, 직장이나 사업자분들 바쁘신 분들은요, 제가 수익주도 같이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매일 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저는 텔레를 몰라요, 텔레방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아, 당일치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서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전송 드리고 있어요. 저희 당일 수익입니다. 보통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먹는데 웬만하면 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게 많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아까 요 화살표랑 검색기 좀 이야기 드린다고 했죠. 지금 먼저 이 화살표랑 검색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 이걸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 않아요. 욕심 대신 여러분들 기준을 세워야 하고요. 감 대신 시나리오 세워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찰리 멍거는 얘기했죠. 고통은 투자의 대가다. 근데 고통 없이 투자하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고심 끝에 만든 이 화살표, 매직 화살표고요. 제가 이 화살표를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박스권에서 추세가 틀 때 어때요? 화살표에 포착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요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아무거나 종목 눌러보면서 볼게요. 지금 요런 자리들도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 이 화살표가 떴을 때 그냥 단순하게 매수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런 추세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없다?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제가 이거를 검색기랑 같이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아, 함께, 아, 들어오셔서 매매 같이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했죠. 이거 품절주인데 여러분들 오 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박스권 만들었죠. 그리고 악재 띄우면서 일부러 뺀 애들이야. 근데 지금 이 하단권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집중 매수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 종목 챙기셔야겠죠. 제가 이거 히든 종목으로 좀 빼놓은 종목인데, 이거 조만간 여러분들 전에 삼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종목만큼은 아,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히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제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